안 좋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악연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마음에 품을 수 없는 사람이 들어와.
네, 저희 남편 동생, 시동생.
야한 드라마가 형수에 대한 영화들이 많아.
<laughs> 네.
진짜로. 샤워를 하고도 정갈하게 옷을 입고 단정히 입고 나와서 움직이겠지.
네.
근데 야, 너는 시도라기 하나만 갖고 다니냐?
<laughs> 솔직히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냥 먼저 저한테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불러주세요.
네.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저 3년 됐어요.
3년이요?
네.
어떻게 만나셨어?
회사에서 직장 동료로 만나게 됐습니다.
잘 맞아요?
처음엔 잘 맞았는데 너무 잘 맞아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결혼 생활이 시작된 이후부터 갑자기 계속 싸우게 되고 부딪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왜 내가 이 얘기를 했냐면 본인이 시기상 지금부터 다른 남자한테 눈이 돌아가야 되는 형국이에요. 왜냐면 내가 내 남편이 있다고 해도 지금 외롭고 서글프고 누구한테 기댈 데가 없는 형국이라 누구 하나만 만약에 들어와서 본인한테 꽃봉오리를 톡 건드려주면 본인은 꽃이 열릴 수밖에 없는 지금 시기가 들어왔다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요번에 본인이 마음에 위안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 아니고 안 좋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악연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사주를 가지신 분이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마음에 품을 수 없는 사람이 들어와.
네.
마음에 품을 수 없다는 사람은 뭐 유부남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그럴 사람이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만나는 건 아니고 그냥 약간 호감이 가기 시작한다. 이런 <laughs> 거슬린다. <clears throat> 저는 그냥 애써 부정하고 있어요. 그거를.
뭔가 아니니까 부정을 하겠지. 마음이 자꾸 가.
네, 왜냐면
마음도 가고 눈길도 자꾸만 가고.
같이 살고 있어서.
같이 산다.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같이 사는 거는.
그쵸, 아니죠. 근데 계속 눈뜨만 보이고 그러니까 더 이렇게 마음을 다 잡기가 쉽지가.
근데 그래요?
저희 남편 동생, 시동생. 왜냐면 제가 사실 제 남편의 그 외모를 보고 되게 좋아하게 시작한 건데 되게 닮았어요. 사실 저희 남편보다 더 멋있거든요.
응.
계속 남편이랑 싸우는데 뭔가 안 맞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그런 모습조차도 저에겐 다 못나 보이는데 고개를 돌리면 비슷한데 나한테 잘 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계속.
걔는 형수라고 해서 잘해주는 것도 있지만 남자들은 조금 어린 애들은 이거 우리 세대인지 얘네 세대인지는 모르겠는데 야한 드라마가 형수에 대한 영화들이 많아.
<laughs> 네.
진짜로. 진짜로 많다니까.
네.
그래서 그런 꿈들을 존내 많이 꿔요.
<laughs> 아, 네.
어? 빨간 테이프는 형수, 처제, 대박이야. 그래서 얘 역시도 본인에 대해 환상이라든지 마음이라든지 한편으로 이런 흑심들 이런 것들이 자꾸만 들어와 있고 본인도 그런 기운들을 많이 풍긴 게 많은 것 같아. 샤워를 하고 내가 만약에 이런 거 저런 거를 생각을 안 하는 분이었으면 샤워를 하고도 정갈하게 옷을 입고 단정히 입고 나와서 움직이겠지.
네.
근데 야, 너는 시도라기 하나만 입고 다니냐?
<laughs> 어? 집이니까.
아, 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옛날부터 시동생은 시자만 들어가도 원래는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본인이 마음이 있었을 때부터 그런 기운들을 내가 넘어가기에는 뭐하고, 어? 네가 건드려주면 thank you고, 그 마음 아니야?
저는 네, 좀 그렇죠. 그래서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냥 먼저 저한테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든. 그 시동생이. 그래서
아무래도 내보내야 될 것 같아. 그 일이 미안한데 얼마 지나지 않으면 벌어질 수 있는 일이 좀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둘만 있게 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얼마 안 있다가 들어와요. 그건 나도 모르겠어. 남편이 출장을 간다든가 무슨 일이 생긴다든가 집을 비울 날이 좀 있으신가 봐요. 근데 그때 마침 본인은 원래 하던 대로 움직이는 거고 시동생도 하던 대로 움직이겠지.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되겠죠. 자연스럽게 된다는 게 밥 먹고 술을 한 잔 마실 수도 있고 그건 상관이 없는 거잖아.
네.
그런 자리가 조금 마련이 된다든지 얘가 고민 상담을 본인한테 할 수 있겠지. 그러면서 지가 좋아하는 마음, 편안한 마음이 생겨서 본인한테 기댔을 때는 본인은 꽉 안아주겠지. 그치?
네.
언니, 이게 <laughs> 웃으면서 내가 얘기를 한다고 그러는데 웃으면서 이거는 얘기할 일이 아닌 것 같아. 근데 진짜로. 근데 문제점이 뭐냐고 얘기를 하면 만약에 선을 넘어갔을 때 그때가 문제가 너무 크게 생길 것 같아. 가정이 다 깨질 수밖에 없어.
서로 비밀을 잘 지키면 되지 않을까요?
서로 비밀을 지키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있을까? 내 진짜로 꼬집어서 얘기를 해줄까 언니? 무슨 문제가 생길지? 언니 남편이 씨 없는 수박인데 만약에 삼신이 들어오면 아기를 가지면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걸까? 크게 자꾸만 비춰서 돌려서 얘기를 했는데 그건 맞는 거 아닐까?
그래서 웬만하면 요번에 조금 피하시고 뭐 친정에 간다든가 아니면 이제 동생을 남편한테 얘기를 해서 독립을 방을 하나를 해서 해주신다든가, 차라리 여기서 끝을 내시고 다른 쪽으로 차라리 돌리는 게 더 나은 거야. 이거는 건드려서 그거는 아닌 거예요.
제가 마음을 좀 더 굳게 먹는 수밖에.
굳게 먹되 술도 먹지 말고 둘이 밥도 먹지 말고 집안에서 옷은 쳐입고 다니고 조심하고 그거는 모르는 거야.
네. <laughs> 네.
남편이 없을 때 본인이 아무리 선을 그었다고 해도 얘는 지금 혈기왕성하잖아요. 언니가 많이 느끼지 않았어? 남편이 만약에 늦게 들어오고 얘 혼자 있고 뭐 씻은다든가 아니면 방 안에서 옷을 갈아입는다든가 누구의 시선을 그냥 느껴본 적은 없냐고.
솔직히 말하면 좀 즐겼죠. 그런 시선을. <laughs>
우리 할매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알아? 남자하고 여자하고 쾌락은 짧아. 사랑도 짧을 수도 있어. 고통은 되게 커. 네가 모든 거를 쌓아놨던 거를 이 잠깐의 쾌락으로 모든 거를 다 잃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차라리 남편이 그러니 사람들한테 할 얘기도 있을 거 아니야. 남편이 이럴 수밖에 없으니 내가 이렇게 바깥으로 눈이 돌렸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해도 해주고 한편으로는 욕도 한단 말이야. 근데 얘를 건드잖아? 얘가 넘어와서 본인이 허락을 해주고 뭐가 되잖아? 그럼 본인이 욕먹어. 본인이 욕을 먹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한 살이라도 더 처먹었잖아.
그쵸. <laughs> 맞아요.
그래서 내보내시는 게 맞는 거고, 아니면 친정으로 잠시 잠깐 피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움직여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